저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하하하하하. 아, 오늘은 이 우기가 탁 들어왔는데, 아, 비가 오는 거 이런 과정에도 전국에서 이렇게 김삿갓 낭고 선생 서당을 찾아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 아, 오늘은 한번 김삿갓 시 중에서 대동강에 대한 시를 한 수 적을까 합니다. 여름이니까 여름이니까 한번 적어서 한번 재미있게 또 김삿갓 시를 한번 나눠 봅시다. 자, 대동강이라, 대동강이라, 대동강이라. 자, 이렇게 <clears throat> 글을 썼으니까 한번 이야기를 <clears throat> 나눠봅시다. 자, 자, 요 대동강이 대동강, 대동강상인데 원래 대동강에서 여기 보면은 대동강산, 선주범이라, 선주범이라. 이게 치적 가성 영원풍이라. 객자 첨참 문불락이여 창호산색 모운중이라고 김삿갓은 글을 썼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썼는데 이 뜻이 무엇인고 하니까 대동강산 선주범이라. 대동강에 떠있는 대동강에 떠있는 수많은 놀이배는 수많은 놀이배는 치적 치적 가성 영원풍이라. 피리소리 피리소리 노래소리 먼 바람결에 들려오네. 그렇게 대동강에서 그 피리소리와 노래소리가 바람소리에 멀리서 들려오네. 김삿갓이 떡 들어보니까 객자 정참 문불락이라. 어? 강가에 어? 말을 이렇게 서가 있고 머뭇고 머뭇고 듣는 나그네 마음 서러운데, 그렇게 강가에서 말을 타고 가는 나그네는 참 그것이 서럽다 이 말이에요. 어? 그런데 창호산색 모운중이라. 창호산 푸른 빛이 구름 구름 속에 저물어 가네. 그렇게 어, 이제 해가 질 무렵 정도 되겠죠, 이렇게. 그래서 여기 또 이게 창호산이 나왔는데, 창호산이 뭔가 하면은 대동강변에 있는 산 이름이에요. 산 이름. 그래서 창호산이 좀 아름답단 뭐예요, 창호산이. 그래서 엿 김삿갓은 방랑을 대동강변에 가서 그, 그 대동강에 수많은 배가 떠 있고 장구 소리와 노래 소리가 들려오는 것을 보고 하하, 자기의 마음을 함께 하지 못한 좀 서름이 조금 섞여 있기도 한 것 같고, 하하, 그래서 서러운 나그네가 저녁에 구름 속에 구름 속에 저물어 가는 것을 보고 이렇게 마음을 좀 이렇게 다독였다. 이렇게 좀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대동강을 현대판 김삿갓은 가보지를 못했어요. 그렇지만 옛 돌아간 시선 난고 김삿갓 선생은 여 대동강변을 지나갔는 거야. 그래서 대동강변이 참 아름다운 것을 보고 이렇게 시를 한 줄 지었는데, 대동강산 선주범이라 대동강에 떠있는 수많은 놀이배는 놀이배는 치적가성 영원풍이라 피리소리 노래소리 피리소리 노래소리 먼 바람결에 들려오네. 하하, 삿갓은 가고 싶으나 그까지는 못 갔는 뭐라고 근처까지는 그 소리가 들려오네. 청호산에서 들어보니까 여기 보면은 객자 첨차 문불락이라 강가에 말 멈추고 강가에 말 멈추고 듣는 나그네 마음 서러운데 마음이 서럽다. 창호산색 모은 중이라 청호산 푸른빛이 구름 속에 저물어가네. 하루 해가 끝나가는구나. 이렇게 김삿갓은 이 대동강을 보고 그 놀이하고 있는 그런 선비랄까 이런 분들이 그 소리를 듣고 이 시한수를 <laughs> 이렇게 적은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다 같이 대동강에서 풍악을 울린다 생각하고 한번 멋지게 한번 하고 예, 마무리 한번 지어 봅시다. 자, 대동강산 선주범이라 치적가성 영원풍이요 객자 정참 문불락이여 창호산색 모은 중이라고 썼는데 이 뜻이 무엇인가 물어보니까 대동강산 선주범이라 대동강에 떠있는 수많은 놀이배는 치계강가성 영원풍이라 피리소리 노래소리 먼 바람결에서 들려오네. 객자정참 문불락이라 강가에 말은 멈추고 말은 강가에 말은 멈추고 듣는 나그네 마음이 서러워라.
이 뜻이죠. 창호산생문중이라. 이 청호산, 이 청호산 푸른 빛이 구름 속에 저물어 가네. <laughs> 이렇게 다 같이 올 대동강에서 같이 놀이배를 타고 이렇게 재미있게 놀았다 생각하시고, 오늘 이렇게 시선 난고 김삿갓 선생의 시를 이렇게 같이 나누면서 행복했습니다. 또 다음에 다시 만났을 적에는 또 더 멋진 시를 가지고 이 얘기를 나눌까 합니다. 가는 길에 편히 돌아가십시오. 감사합니다. <laughs>